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좀만 생각해 볼게.
네.
서준이가
서준이가.
어, 서준이가 이렇게 가.
서준이가.
디아즈.
서준이가.
어.
디아즈.
근데 십 분 뒤에 십 분 뒤에 건호가
건우니가.
따라가. 서 만나.
나니까.
건호의 발걸음이 조금 더 빨랐던 거야.
아, 개느리네.
서준이가 십 분 먼저 출발했지만 건호가 십 분 뒤에 가다가 어느 순간 딱 만나.
아, 개느리네.
만나는 점이 생기, 어, 어느 순간 만나겠지. 건호가 조금 더 빨리 걷는다면. 아니면 서준이는 걸어가고 건호는 자전거를 타고 가면 십 분 뒤에 출발해도 십 분 뒤에 출발하면 어느 순간 딱 만나는 점이 생기겠죠.
훨씬 빨리 걸리겠네.
네.
그러면 서준이가 이동한 거리랑 건호가 둘이 만났다는 건 서준이가 이동한 거리랑 건호가 만, 이동한 거리는 같다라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둘이 만났다는 건, 조용해라.
약간 스프린트 쳐.
만났다는 건 어쨌든 이동한 시간은 다르지만 서준이가 이동해온 거리랑 건우가 이동해온 거리는 동일하다고. 맞아요? 맞아?
네.
그 말이 이해가 돼? 자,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는 얘기예요.
네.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
What the?
아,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문제를 풀 거라고? 서, 뭐야. 동생이
갑자기
이동한 거리랑 형이
이동한 거리.
이동한 거리는 같다라고 문제를 세워서 풀 거예요.
같다.
방정식을 세워서. 문제 읽어볼게. 동생이 집에서 출발한 지 십 분 후에 형이 동생을 따라 나가섰대. 그럼 동생이 더 많이 걸은 걸까? 형이 더 많이 걸은 걸까?
형.
형이, 어이? 다시.
네?
동생이 먼저 출발하고 그 다음에 십 분 뒤에 형이 따라온 거야.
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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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이 많이 걸었어? 형이 많이 걸었어? 그치?
동생.
시간적으로는 동생이 더 오래 걸었겠네요. 그쵸? 자, 따라 나섰대요. 동생은 매분 팔십 미터의 속력, 분속 팔십 미터. 형은 매분 백이십 미터의 속력으로 이동을 했대요.
와우.
형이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날까?
이 분.
아, 십 분.
이십.
자, 그래서 여기서 추가로 정리하면 형의, 여기 봐요.
여기는 십 분이 없어.
형의 이동 시간을 나는
X로 하겠지.
어, 형의 이동 시간을 X로 하고 놀 거야.
이십 분.
X분이라고 놀 거예요.
네.
괜찮아? 그러면 이것도 생각해보자. 동생의 이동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문제 잘 읽어봐. 형이 이동한 건 X분이야. 근데 동생은 형보다 몇 분 먼저 출발했다고?
십 분.
십 분. 그럼 동생은 형보다 몇 분 더 많이 걸은 거야?
십 분.
십 분. 그럼 형이 X분 이동했으면 동생은?
X 더하기 십.
십 엑스.
그치, X 더하기 십인 거죠.
아니구나. 곱한 거구나.
냅다 곱하면 안 돼, 그치? 됐나요? 자, 동생의 이동 시간은 X 더하기 십 분인 거야. 괜찮아? X 더하기 십 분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다시 거속시로 간다.
건호시.
자, 형과 동생이 만났다라는 건 어느 같은 지점에서 출발해서 만났다는 건 이동한 거리가 어떻다는 거야? 같다라는 얘기라고 했죠?
아.
그러면 형이, 아, 동생 이동 거리는 어떻게 구해? 동생의 이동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에요.
시간. T 아니 시간.
속력이 몇이지? 동생의 이동 속력
팔십.
팔십
팔십 미터의 속력으로 몇 분 동안 걸었대?
시, X 더하기 십.
X 더하기 십 분 동안 걸었구나. 이게 동생의 이동 거리네. 동생 이동 거리는, 형의 이동 거리는 어떻게 구하죠?
어, 백이십.
형의, 그치, 백이십의 속력으로 몇 분 동안 걸었어?
X.
X
X분 동안 걸었다라고 방정식을 세워볼 수 있어요. 따라왔니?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여기 괄호를 풀면서 X값을 찾아보면 되죠. 방, 방정식 풀 거야. 괄호 풀자.
팔십 엑스.
팔십 엑스 더하기
팔백.
팔백
팔백은 몇이야?
백이십 엑스.
백십
백이십 엑스다. 백이십 이항하면 팔십 엑스 빼기 백이십 엑스는 몇이 될까?
빼기 이십 팔백.
마이너스 팔백이 되죠?
예.
예.
팔십 빼기 백이십 아니면 팔 빼기 십이.
마이너스 사 엑스, 사십
마이너스
사십
엑스.
십
엑스는 마이너스 팔백이기 때문에 양변을 몇으로 나눠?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사십.
사십.
그럼 이십.
약분되고 영영 지워지면서 x는 몇이 된다? 이십이 된다.
이십.
자, 우리 몇 분 후에 그럼 동생을 만난 거야?
예. 이십 분 후에.
이십 분 후.
이십 분 후. 정답 몇 번? 삼 번.
삼 번. 삼 번.